냐 와세잉. <laughs> 앵간하다. 엄청 잘 컸다 진짜. 터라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보다가 너무 하고 싶어서 따라하는 건데 미드 편식 누누예요. 선템으로 주문도둑검 가져가지고 약간 씨에스는 멸시하면서 로밍 위주로, 거의 무한 로밍 위주로 플레이를 해주는 건데, 스펠도 유체화 힐이야. 힐이나 유체화로 이속이 빨라졌을 때 그 마지막 이속을 기억해서 이속이 늘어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힐을 써서 잠깐 동안 이속이 빨라지고 더블유 쓰면 힐 이속 증가가 끝나도 그 이속 증가 양을 받는 거야. 진짜 좋고 너무 재밌더라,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선 눈덩이로 인사 한번 합시다. 하위. 뭐야, 일 렙 그림자야? 돈 내놔. 돈 내놔. <laughs> 개꿀. 주문도둑검이기 때문에 초반에 돈 먹는 거 개쌉 가능. 응, 이렙 얌. 돈 내놔. 그림자 빠졌다. 나이스. 씨에스 먹어도 돼요. 어차피 나 이거 다 먹으면 안 돼, 씨에스를. 이렇게 해서 정글러도 크는 거야. 정글 하시는 분들 알죠? mid 씨에스 먹으면 진짜 개꿀인 거. 어, 미드 먹고 있어. 이거 top 한번 들렸다 갈게. 아위 아칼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오! 뛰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는 거예요. 뭔가 우리 팀들한테 킬 러쉬를 선물해주는 거지. 이거 보였는데 그냥 갑니다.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나라라 나라 태권도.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laughs> 나이스. <laughs> 리신은 상대 정글보다 이 렙이 높죠. mid 씨에스를 먹고 있었기 때문에. 달려 달려. 야야야야야야 드래프트. 아이고, 레오나 죽었네. 근데 이득이죠? 어. 야, 야, 야! 어우, 좋아. 아유씨. 자, 와드템 완료됐죠? 이러면은 또 좋은 게 시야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것. 그게 엄청 커요. 서포터 시야 혼자 먹는 거랑 두 명이서 시야 먹는 거는 진짜. 이것도 bottom 달려요. 그냥 여기서부터 포식자 키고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laughs> 응, 아니야. 나이스. 아, 이러면 진짜 확실히 성장도 그렇게 안 밀려요. 어, 진짜 괜찮아. 이런 거 무조건 합류해줘야 되죠. 합류도 걔 장점이기 때문에. 막 끄지라. 삐. <laughs> 죽어라 뚜벅이. bottom이 일단 깨졌어. 어, bottom이 끝났고 top도 몇 번 역갱을 계속 쳐줘가지고 top도 망했고. 근데 결론적으로 제드와 저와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코어템은 제가 더 잘 나왔어요. 눈은 어디로 도망가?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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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야, 와, 와, 와. <laughs> 그냥 달려. 쭉쭉쭉 쭉쭉쭉. 야, 와생. <laughs> 앵간하다. 엄청 잘 컸다 진짜. 도망가! 워윅 도망가! 워윅 계속 도망가! <laughs> 끝났다. 이거 아 이건 트롤 같은데? 라고 의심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직접 하면 어? 이거 진짜 신빙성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보시면은 저 씨에스가 제, 제일 낮거든요? 육십삼 개거든요? 돈은 만 백오십육으로 일 등이야 전 게임. <laughs> 어, 이게 편식이다.